안녕하십니까. 사이다 경제연구소의 불꽃도사입니다. 2020년 12월 11일 오늘의 핫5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핫5 종목 그린케미칼 첫 번째 종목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케미칼은 오늘 이제 상한가 간 종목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2020년 탄소 중립 비전을 선언을 하게 되면서 이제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과 이제 그린케미칼이 이산화탄소 포집 및 전환 기술 이제 보유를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이 부각되어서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한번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이전에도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이슈가 되어서 크게 한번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3일 동안 굉장히 큰 시세를 줬던 종목이고요. 그 이후에도 꾸준히 완만한 상승 흐름 보이다가 오늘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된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 몇 가지를 좀 더 알아보면 KC코트렐 같은 경우에도 오늘 22%까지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습니다. 다음으로는 한솔홈데코 같은 경우에도 오늘 16%까지 올랐다가 윗꼬리 달면서 다 빠지게 되었는데요. 이제 이런 다른 종목들은 윗꼬리 달면서 빠졌는데 비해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력하게 상한가를 안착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끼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이 탄소 배출권이 그린 뉴딜과 관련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미국의 바이든이 이제 대통령 임기가 시작이 되면은 이제 그런 탄소 배출과 관련되어서 이제 파리 기후 협약을 재가입한다고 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런 탄소 배출권 주식들이 한 번 더 부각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유심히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포인트 모바일입니다. 포인트 모바일은 오늘 상한가 간 종목으로 아마존 2대 주주 등극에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포인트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12월 3일 이제 거의 일주일 전에 상장된 종목인데 이제 그 아마존이 이제 포인트 모바일의 2대 주주가 된다는 소식에 이제 상한가를 한번 먼저 쳤고요.
화요일에 상한가를 쳤고 그 다음날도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23%까지 가까이 갔다가 조금 빠졌고 오늘 또 거의 5%대 넘게 빠지다가 상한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면서 좀 강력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좀 최근 상승 흐름이 조금 급하기도 하고 일단 뭐 투자 경고나 뭐 투자 주의, 투자 경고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또 거래 정지까지 걸리면서까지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재료 자체가 아마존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재료적인 부분도 크고 시가총액 같은 부분도 조금 이게 부담이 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좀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함부로 들어갔다간 크게 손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KMH입니다. KMH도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으로 기존에 경영권 분쟁이 있던 주식이고 그 다음에 오늘 주주가치 제고 방안을 도입하겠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KMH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전에 경영권 분쟁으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온 종목입니다. 그래서 KMH 같은 경우에 주주가치 제고 방안을 도입한다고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를 가는데요. 이제 주주가치 제고를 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뭐 무상증자라던가 아니면 배당을 확대하던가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KMH 관련된 종목으로는 자회사인 KMH 하이텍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KMH 하이텍도 같이 좀 상승을 이어왔지만 조금 덜하게 상승이 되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20% 넘게 조금 상승이 나왔다가 다 빠지고 9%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KMH처럼 경영권 분쟁이 관련된 종목들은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는데요. 경영권 분쟁이 관련되게 되면은 경영권을 갖기 위해서 지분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계속해서 주식을 매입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경영권 분쟁이 시작이 되면은 그런 주식 매입 경쟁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뭐 비슷한 예로는 한진칼이 있겠죠. 한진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거의 여기서 여기까지 5배 가까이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최근에 이제 경영권 분쟁 이슈가 좀 사라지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죠.
이제 다음 종목은 UCI입니다. UCI 같은 경우에는 오늘 25.47% 상승을 한 종목이고요. 그린수소 상용화 부각이 되면서 상승한 종목입니다. 먼저 UCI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갔다가 풀리게 되면서 25%로 상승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UCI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 게 관리 종목입니다. 관리 종목이라서 일단 주가 흐름이 딱 봐도 굉장히 좀 안 좋았죠. 굉장히 큰 하락이 있었고, 이제 이 그린수소 관련 뉴스도 한 몇 주 전부터 계속 나왔습니다. 계속 나왔지만 그냥 이렇게 흘러내렸고, 이제 오늘 이제 좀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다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큰 상승이 나오면은 굉장히 좋은 신호로 볼 수가 있겠는데, 물론 좋은 신호로 볼 수가 있지만 관리 종목이고 조금 위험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매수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가 않습니다. 다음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마이너스 17.59%로 하락 마감되었는데요. 불법 리베이트가 이슈가 되어서 이제 3개월 동안 판매 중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죠. 그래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 일단 불법 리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많은 제약사들이 가끔씩 나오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이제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좀 그동안 큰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불법 리베이트 이슈에도 좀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다른 제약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크게 하락이 나오지는 않는 것 같은데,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오른 종목이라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매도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굉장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주식인데, 오늘도 이렇게 뭐 매수를 하셨다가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오면서 좀 손실이 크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일단 이런 종목도 어느 부분에서 물 타고 어느 부분에서 이제 매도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익절을 하면서 탈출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일단 많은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문자 넣어주시면 저희가 종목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린케미칼, 포인트 모바일, KMH, UCI, 신풍제약 이렇게 5종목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불꽃도사의 2020년 12월 11일 오늘의 핫5 종목 알아보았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화면 상단 부분에 여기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시고 고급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지금까지 사이다경제연구소의 불꽃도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